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십일일 느린뉴스.
과연 얼마나 많은 승객이 탔는가, 그리고 희생자는 얼마나 될 것인가. 케이비에스 특별취재단의 추정으로는 사망 실종자를 포함해서 희생자는 이백여 명에 이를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제 침몰한 서해 훼리호의 정원은 승무원과 승객 등을 합해 모두 이백이십일 명입니다. 그러나 사고가 발생한 뒤 이틀이 지나도록 정확한 승선자의 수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집계하는 곳마다 숫자가 모두 틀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부 생존 승객들은 어제 사고배에 정원을 훨씬 초과한 삼백여 명이나 승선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그 파장금에서 실은 인원이 한 백삼십 명 정도가 돼요. 그래가지고 총 인원은 제가 봤었을 때는 삼백 명 이상이지 않겠느냐.
그래서 출항 즉시 선장이 저희 관제실에 보고를 해야 하나, 예, 보고를 이행하지 않음으로써, 하지 않음으로써 그 승선 인원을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밝혀진 숫자만으로 추정해 보더라도 승선자 수는 최소한 이백육십 명이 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숫자는 공식으로 확인된 사망자 수 쉰여덟 명에 생존자 예순일곱 명, 여기에 확인된 실종자 마흔두 명을 포함해 어젯밤까지 신고된 백삼십칠 명의 실종자 수를 합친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승객 인원을 유일하게 아는 사람인 여객선 매표원도 배의 침몰로 사망한 것으로 보여 영원한 실종자가 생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과거의 오늘이 궁금하다면.